십오 장 십이 절서부터 이십 절 말씀까지를 음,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부활장 사월 계획 마지막 주일 본문을 제가 바꿨습니다. 십오 장 십이 절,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실 일이 없었을 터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 삶뿐이면 온 사람 가운데 우리는 없는 자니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할렐루야. 기독교의 중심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십자가와 그의 부활이라고 늘 이야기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허물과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의 주가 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기독교의 진리요, 그리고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부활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면서 제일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확실하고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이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어떤 이념이나 사상이나 신앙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실질적인 역사의 사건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이것이 중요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헬라의 사상과 그 철학이 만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역사적인 진실보다는 어떤 논리적인 이원론적인 사상으로 받아들이고 접근할 때 이 복음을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부활의 복음을 말씀하면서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을 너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받지 않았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받은 것이고 내가 받은 것을 너희에게 전하였나라는 이 복음은 이론이 아닌 어떤 사상이나 아니면은 종교가 아닌 실제적인 인격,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받았고 내가 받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그 인격, 그 복음을 너에게 전한, 이 받고 전한 이 복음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지요. 그래서 삼 절서부터 그의 부활의 역사적인 진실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말씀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의 형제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야고보에게 보이셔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팔 절에 누구에게 보이셨나요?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바울 사도에게도 보이셨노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전해진 이야기나 무슨 동화나 전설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부활을 보고 확인하고 느끼고 전하고 했던 이 말씀이죠. 그러므로 기독교의 출발은 우리의 신앙은 어떠한 그 교리를 주장하거나 가르치고 깨닫는 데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받아들이는 이 놀라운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실제적이고 역사적인 사건에서 시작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복음서의 기자들은 예수님의 전기를 기억하면서 주님의 가르치심과 그의 행하심과 그의 기적과 수많은 일들을 기록하지만은 예수님의 전기의 복음의 말씀의 중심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사건을 여러 장에 걸쳐서, 그리고 부활하신 그 사건을 실제적으로 신문의 사실처럼 언제 어디에서 누가 어떻게 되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초대교회의 그 복음 전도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부활하셨습니다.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났으므로 그분이 우리의 주가 되셨습니다. 예수의 부활을 선포하고 증거하고 전하는 것이 초대교회의 출발이 되어진 것이지요. 예수님은 인류 역사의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도무지 할 수 없는 기본적이고 인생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고, 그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왔고 죄값이 십자가에서 구속됨으로 그 사망을 깨뜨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십자가와 그의 부활이 우리 기독교의 중심이 되어지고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두 번째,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우리의 부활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셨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같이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믿습니까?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목사님 무슨 말씀입니까? 지난주에도 내가 알기로는 예수를 믿는 사람의 죽은 것을 나는 수도 없이 보는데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가요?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심으로 영원한 생명, 영생이신 주님이 영으로 우리 안에 오심으로 우리는 영원을 사는 영생의 존재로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다는 사실이지요. 때가 되면은 우리의 영혼이 몸으로부터 분리되어서 하나님께 가는 이 죽음이 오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육신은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고 잠든 그 상태에서 부활의 때를 기다리는 이 삶의 변화만이 있을 뿐이지, 우리에게는 죽음이라는 이 멸망이라는 것이 없는 영생을 우리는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되어지고 예수님의 생명이 나의 생명이 되어지고 예수님의 하나님의 나의 하나님이 되어지고 예수님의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이 놀라운 것은 예수를 믿을 때 주와 우리의 연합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십이 절서부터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지라도 우리 육신이냐 죽으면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데 우리가 어떻게 부활이 있느냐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오늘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그 뒤에 재미있는 것은 없다면 없다, 그러니 있지 않느냐. 부정의 부정으로 사실을 인정하는 부정 반어법이랄까, 이것을 사용하죠. 십삼 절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런데 사 절 십사 절을 봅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 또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라고 합니다. 십칠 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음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모든 신앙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부활이 무너지면은 우리 모든 것은 무너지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신앙을 고백했습니다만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재림하실 이 중에 하나만이라도 잘못되어지면은 기독교의 모든 것들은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의 믿음이 무너지고 우리는 헛것, 우리는 헛된 인생, 헛된 믿음을 갖게 된다고 말하죠. 심지어 십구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 삶뿐이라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사람들은 말하죠. 이 세상 살다 죽으면 끝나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인생이라면 왜 우리가 이렇게 고난을 무릅쓰고 믿음의 길, 좁은 길을 걸어가며 우리가 오늘도 꽃 구경 가지 않고 하나님의 집에서 모여서 이른 새벽서부터 밤늦게 주님을 섬기며 이 복음을 전파해서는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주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없다면 모든 것이 헛되지 않겠. 그러나 이십 절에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부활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할렐루야. 논에 첫 이삭이 올라오면 나머지 이삭들 다 올라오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의 신호탄이요, 우리의 부활의 증거예요, 우리 부활의 소망이요, 부활의 날까지 잠자던 영혼들이, 잠자던 이들이 다시 일어날 부활의 소망을 우리는 가지고 살아갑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예수의 부활은 우리의 능력이 되어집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게 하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기업을 누리게 하시는 것, 그것은 지금도 살아계시어서 영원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부활의 주님 때문이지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부활의 주님은 사람들을 움직이시고 예수를 믿게 하시고 사람들을 변화시키게 하시고 한 나라와 민족을 변화시키고 복되게 하시는 것은 오늘날 부활하신 주님이 살아 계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지금 이 고린도서의 편지를 쓰면서 십오 장 부활장을 말하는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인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끔찍이 싫어하고 핍박하고 체포하고 기독교를 이 땅에서 박멸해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그는 살아가던 사람이었었죠. 그런데 그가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로 그가 변화되어집니다. 그래서 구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십 절을 같이 봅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주시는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어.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할렐루야. 아, 이 바울 서신이 저는 얼마나 좋은지요. 그 중에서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이 고백이 저의 중심이요, 저의 가슴속에 평생에 저의 목회의 중심으로 잡는 말씀이 내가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게 되는 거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거 하나님의 은혜요. 여러분이 아름다운 찬양을 드리는 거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그럴진데 우리가 무엇을 근심하며 무엇을 염려할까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일진데 우리가 어찌 자고하며 교만할 수 있을까요? 울산대 이정훈 교수 얘기를 몇 번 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끔찍이 싫어하고 한국에서 이 교회만 무너뜨리면 되겠다 사명을 가지고 있던 그가 하루아침에 변화되어서 가는 곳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는 거, 이게 누가 하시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지난주 병상 세례를 드렸던 한 분이 하늘나는 나라를 가셨어요.
병상 세례를 요청해서 제가 가면서 준비를 해가지고 하면서, 아, 지금 이제 운명을 앞에 두고 있으면 다시 또 복음을 증거하기가 어려울 텐데 병상 세례 드린다고 뭐 구원의 확신이 있고 무슨 효과가 있겠는가 하면서 가서 그냥 뭐 잘 못 알아들으시니까 복음에 대해서 다시 자세하게 말하지도 않고, 예수님 믿으시지요? 예수님 안에 계시지요? 예수님 붙잡으세요. 그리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세례를 주노라. 세례를 베풀었어요. 그래서 제가 믿음이 없어 미안하니까 하나님, 온 가족이 이분이 구원받는 것을 보게 해주세요. 그냥 기도하고 왔어요. 그런데 그 부인 되시는 분이 믿음이 별로 없으신 분인데 세상에 하나님께 나가는 그분이 부르심을 받는데 임종하시는데 그 힘들던 얼굴이 환하게 펴지고 어린아이 얼굴처럼 미소를 띠면서 세상에 삼십 년을 살아 그렇게 아름다운 얼굴은 처음 봤노라고. 그 영혼이 천군 천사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 여러분 이 땅의 수고를 마치고 그 영혼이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그 시간은 그 놀라운 은혜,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거 하나님의 은혜요, 내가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일진데 무엇을 근심하며 무엇을 염려하며 여러분 세상 속에 낙심하며 그렇게 살아야 될 이유가 우리에게는 전혀 없는 것이죠. 할렐루야. 오늘 이 땅에 우리나라를 이만큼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을 무엇으로 우리가 말할 수 있으리요? 오늘 우리 어린아이들이 찬양하면서 자막을 가지고 읽었잖아요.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부활의 그 복음을 가지고 인천 세밀포에 돌아온 언더우드와 아펜셀러, 얼마나 막막했을까요? 아무도 알지 못하는 처음 오는 이 땅에 단지 예수 복음 들고 내린 저들은 후에 그 미국의 선교부에 보고한 기도문에서 이렇게 기도한 것을 우리에게 기록으로 남겼잖아요. 우리는 부활절이고 조선에 도착했습니다. 사망의 빗장을 부수고 부활하신 주께서 이 땅에 조선의 백성이 얽어매고 있는 어둠과 사망의 권세를 끊고 소망도 없고 정처 없는 이 백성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빛과 자유를 주시옵소서. 백 년 전에 그들의 눈물의 기도가 백 년 안에 다 이루어졌소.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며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이 땅 남한의 경제학자들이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았습니다. 오십 년 전 우리 어릴 그때보다 백 배 이상의 복을 받고 지금 그렇게 풍성하게 살기가 좋아졌지요.
그러나 오늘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이 땅의 악함과 추함과 더러움과 음란과 죄악과 이단과 얼마나 많은 것들에서 신음소리가 어두움이 몰려오는지 모릅니다. 경제는 힘들고 남북관계도 어려워지고 정치는 극한 대립을 하게 있고 이 땅에 어둠의 세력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도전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정면으로 무너뜨리는 이 어두운 시대에 이 땅의 소망은 오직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뿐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다시금 이 땅 위에 이 부활의 생명력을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가 일어서며 세상을 이기고 어둠을 밝히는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저 이북에까지 하나님의 교회들이 세워질 것을 우리는 믿고 그리고 기도하고 이를 위해서 우리는 섬김과 희생을 마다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부활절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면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죄 문제를 해결하시며 그 죄로 말미암아 사망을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과 은혜와 치유와 회복으로 우리가 일어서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